할렐루야. 어, 밤새 많이 날씨도 더웠는데 여러분 또 새벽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주님 새벽에 주님 만나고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 모든 인생을 다 깨워주십니다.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보면 보이는 세계가 있고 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보이는 세계가 참 대단해 보이죠. 커 보이고 웅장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지만 보이는 세계는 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교회 건물만 해도 그렇죠. 이 건물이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성전 건축에 대한 마음을 주시고 생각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청사진을 만들고 그런 다음에 이런 건물이 세워지게 된 것이지, 보이는 것은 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왔다, 부부싸움을 한다, 아이들이 사고를 친다, 사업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왔다. 우린 그거 보면 아, 이 큰 문제가 닥쳤다, 아이들 문제다, 사업의 문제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만 생각합니다. 부부싸움하면 바로 당신이 문제고 당신 때문에 모든 집안에 문제가 생겨났다, 그렇게 보지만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보이는 문제가 있지만 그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우리 가정을 흔들고 있는, 우리 사업을 흔들고 있는, 내 삶을 자꾸 절망 가운데 빠뜨리고 있는, 우울증에 빠지게 하는 어두움의 세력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그 어두움의 세력과 영의 세력과 싸워나가야 되거든요. 여러분 한번 에베소서 우리 한번 육 장 십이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찾아봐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에베소서는 빌립보서 앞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시작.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권력들과 하늘에는 악한 영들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우리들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고, 세상 권세와 정사를 주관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 악한 영의 세력들이 있다고 하는, 악한 영의 세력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정부 조직과 같은 악한 영의 세력은 경찰을 가지고 있고요, 악한 영의 세력은 국정원을 가지고 있고 모든 조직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항상 우리를 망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싸우게 하는 어둠의 세력이 우리의 배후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아멘. 혈과 육에 대해서 싸우면 여러분은 반드시 마치 자동차가 에쿠스 차하고 뭐 조그만 차하고 부딪힌다고 해서 누가 이겨요? 둘 다 부딪히면 둘 다 깨지는 거지, 둘 다 상처나는 거지. 싸워서 이기는 자는 없는 것입니다. 다 상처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악한 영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죠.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뭐라 그래요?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어둠의 세력, 악한 영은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 경찰력을 가지고 있고 국정원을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는 이겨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보세요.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느냐? 우리가 왜 어젯밤에 잠 못 잤지만 오늘 또 왜 기도해야 되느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 악한 영의 세력에 대해서 어느 누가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까? 못 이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빠, 아버지하고 부르짖게 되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고 뛰어오셔가지고 즉시 악한 영의 세력은 물리치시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서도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참 걱정돼요. 또 좀 잘 된다고 기도 빼먹고 그런 사람 더 걱정돼요. 우리는 늘 기도하고 나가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영적인 눈을 가지고 보이는 세계만 생각하지 말고 보이는 사람만 가지고 자꾸 여러분이 걱정하고, 이 보이는 문제만 가지고, 사업의 문제만 가지고 여러분이 고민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해서 우리는 늘 예수 이름으로 싸워나가고, 다 같이 예수 이름으로, 우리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나가면 우리 주님이 도와주시게 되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도 우리 주님께서 다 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하는 거예요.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끝까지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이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나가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사고도 예방해 주시고, 기도하고 나가면 주님께서 문제를 풀어주시고, 여러분은 그래서 끝까지 기도하고 나. 다 같이 나는 기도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끝까지 주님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의 모든 삶을 보장해 주십니다. 끝까지 승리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늘 끝까지 기도하고 나가. 여러분의 삶이 끝날 때까지, 내가 천국 갈 때까지 내가 할 일이 뭐냐? 기도하는 일이지. 우리 교회 위해 기도하고, 우리 민족 위해 기도하고, 북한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가 늘 기도의 사명 감당한 이유가 바로 왜 있느냐? 보이는 세계가 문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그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한번 같이 오늘 우리 귀한 말씀 로마서 팔 장은 우리에게 자 그런 이유에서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아멘. 다 같이 아멘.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아까 말씀했는데 이제 그게 사단의 세력이잖아요. 어, 사단의 세력은 여러분 사단이라고 하는 그 정체가 뭐냐? 사단은 루시퍼 하나님한테 대들고 교만해가지고 저주받은 귀신인데, 귀신의 우두머리가 사단이잖아요. 어, 사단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어, 십 절에 보면 어, 사단을 뭐라고 하느냐? 참소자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는 자다. 사단이 하는 일은 뭐냐? 참소하는 자다. 참소가 뭐냐? 영어로 말하면 accuser라고 하는 accuser. 고소하는 자, 비난하는 자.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자꾸 입만 열면 다른 사람 욕하고 비난하고 그런 자꾸 그런 그런 아 애들 자꾸 애들 욕하고 자꾸 여러분 그러면 사단이 역사하고 있는 걸 아셔야 돼요. 아, 어차피 문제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니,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자꾸 문제만 보여. 입만 열면 accuse 하는 거야. 비난하고 고소하는 거야. 교인들 자꾸 얘기하고, 김 집사, 뭐 권사님 얘기하고, 본인이 잘난 줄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사단이 배후에 있는 겁니다. 사단이 있어가지고 자꾸 남 얘기하고 욕하고 나가는 거, 사단이 그렇게 하는 거지. 그리고 성령 받을 때 어때요? 사랑스럽잖아. 성령 받으면 모두가 사랑스러워지는데 이 사단이 역사하게 되면 자꾸 남을 정죄하는, 남을 자꾸 정죄하는, 남을 비난하는, accuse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런 얘기잖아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사단은 항상 우리를 고발하려고 하는, 늘 사단은 고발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단이 아무리 고발하지만, 아무리 고발한다고 해서 그래도 아무리 검사가 아무리 고소해도, 아무리 고소한다고 해도 판사가 죄가 없다고 하면 그건 끝나는 겁니다. 죄가 없는 겁니다. 판사가 모든 것을 재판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판사가 죄가 없다면 끝나는 거야. 아무리 다시 상소하고 해도 대법원장이 없다 그러면, 죄가 없다 그러면 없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은 그런 말씀이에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의롭다 하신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의롭다고 했는데 누가 우리를 고발할 수 있느냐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사단의 역사는 그 구원받은 우리도 자꾸 고발하는 거. 아니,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우리 로마 칠 장 보니까 <laughs> 로마 칠 장 보니까 사도 바울에게도 얼마나 사단이 역사하는지. 네가 무슨 사도냐? 어? 사기꾼이지. 네가 마음에 한다고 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원하지 않은 행동만 하면서 무슨 네가 사, 사도냐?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사단의 유혹 가운데 너무 힘든 거야. 계속 사단이 고소하니까 자기를. 정말 생각해 보니까 그렇거든요. 내가 온전하지 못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너무너무 고민스러워가지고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외치고 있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복음의 놀라운 비밀을 깨닫고 어떻게 됩니까? 복음의 놀라운 비밀을 깨닫고 고백하고 있는, 누가 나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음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는 도리어 담대하게 사단을 물리치고 나가는 그런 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사단 오늘도 저와 여러분도 자꾸 고소합니다. 네가 무슨 집사야? 네가 무슨 목사야? 내가 너의 모든 모습을 아는데. 아, 그래 생각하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무슨 집사야? 권사게 내가 뭐야? 난 아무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할 자격도 안 되는데 네가 무슨 집사냐? 잡사지. 그러면서 사단은 항상 우리를 자꾸 기도도 못하게 해요. 뭘 기도하냐? 네 같은 것이 무슨 기도한다고 하나님 들어주냐? 하나님이 너 같은 거 사랑하는 줄 알아? 그게 다 사단의 유혹이에요. 사단이 우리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성도님들은 사단에 고발할 때, 맞아, 나는 나 같은 인간이 참 더러운, 나 같은 인간이 무슨 나쁜 인간이, 나는 나쁜 인간이야, 나는 아무 소망이 없는, 하나님은 나 같은 거 사랑하지 않을 거야, 맞아 하고 여러분이 절망하고 기도를 쭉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전에 나오지 않고, 그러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성도들은 담대하게 사단에게, 그래, 네 말 맞아, 나도 죄인이야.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해주셨는데, 하나님은 그분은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는데 나는 의로운 존재가 되었고 사단아 물러갈지어다. <laughs> 여러분이 물리쳐야 돼요. 다 같이 아멘. 다 오른손 주먹 쥐어봐. 사단아 물러갈지어다. 할렐루야. 아니, 사단이요 늘 저에게도 찾아와서 네가 무슨 설교한다는 말, 네가 무슨 집사냐 여러분에게 찾아오게 되고, 네 같은 게 무슨 그런 얘기를 하는데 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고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해주셨는데, 그리고 여러분 안에 있는 죄가 있다. 그 죄는 어떻게 하느냐? 얼른 예수 이름으로 회개하면 돼요. 죄 지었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버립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좀 실수했다고 호적에 지워버리고 감옥에 집어넣는 그런 아버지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때로 우리가 사는 동안에 실수할 때가 있죠. 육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요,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고 부족하고 실수가 있으면 우리는 얼른 하나님께 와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나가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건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늘 여러분이 절대로 우리 구원을 흔들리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은 그래 보면 부흥회 때는 구원받은 것 같은데 또 집에 가보면 또 내가 구원받지 않은 것 지옥 갈 것 같아. 그거 왜 그러냐 하면 내가 구원받은 것이 자꾸 나에게 근거를 두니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닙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의로워서 의로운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칭의 불러주신 거예요. 의롭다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의롭다고 봐주신 거예요. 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의롭다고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가 함께 내가 무슨 의로워 그렇게 말하면 겸손이 아니고 불신앙이에요. 우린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다 의로운 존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앞에 삼십삼 절에서는 하나님 성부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삼십사 절에서는 성자 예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정죄 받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지금은 어디 계시냐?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자, 삼십사 절입니다. 삼십사 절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그분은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뭘 하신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아멘. <laughs> 오늘 저와 여러분 위해서 주님이 간구해 주시는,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 목사님이 여러분이 기도해 줘도 아, 감사합니다, 능력 있다고 하는데, 아니 성자 예수님께서 여러분 위해 기도해 주고 계신데 하나님 우편에서 얼마나 놀라운 일이 있겠느냐 말이죠. 아멘. 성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고 계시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 생활이 늘 보면 부족하잖아요. 기도한다고 하지만 제대로 기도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우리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복을 주시고 지나온 것을 생각해 보면, 아, 성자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서 나 같은 것을 위해서도 늘 기도해 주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와서 보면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 뭐라고 해요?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시고, 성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 위해서 간구해 주시고, 성령님은 어디 계세요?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기도 해주시고, 여러분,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육해 공군, 지난번에 뭐 대통령 경호할 때 보면 공, 하늘에서 땅에서 땅 속에서 막 삼중 사중 십중으로 경호하고 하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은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입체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고 계시는, 우리를 지켜 계시고 계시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무엇이든지 걱정하면 안 돼요. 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 성도들은 모든 일에 예수 이름으로 잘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안심하고 나가고, 오늘 망해도 걱정하지 말아요. 오늘 여러분이 질병 가운데서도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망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죽어도 죽지 않습니다. 왜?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우리 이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늘 감사하고, 오늘도 여러분이 사단의 유혹을 늘 우리가 받기 쉬운데 그때는 우리는 물리쳐야 돼요. 사단아, 물러갈지어다. <laughs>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누가 나를 넘어뜨릴 수가 있느냐. 여러분 어깨 다 펴시고 담대하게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